마해 앙리 하신 거예요? 마창앙? 또 비숍. 12시 로얄 대 6시 비숍.
빛이 당신을 인도할 겁니다. 각오하십시오.
아, 멜리사 하는 거 보니까 일단 12시는 미드네요. 미드 로얄. 6시는 뭐 웬만하면 아이기스겠죠? 어? 신데렐라 두 개 들어가 있는 거 보면은 포격 로얄인 것 같아요. 미드네크, 아, 코드, 오, 코드도 주셨네.
잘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세요.
감사합니다. 이리아가 없대. <laughs> 그래서 아쉽대.
폭풍이 그대를 덮친다 하더라도.
노이슈. 조금 아까울 수도 있는데, 노이슈 냈어요.
행복이 가득 꿀.
지금 또 초반만 봤을 때는 로얄의 패가 괜찮네요. 3턴 신데렐라, 4턴 <coughs> 태양의 창을 든 소녀.
당신을 위해 노래할게요.
딱딱 낼 게 있어요.
행복을 줄게 꿀.
신데렐라 나오면은 그냥 신마 내야 될 것 같은데요. 지금 봐서는. 진짜 신데렐라 3데렐라예요.
유리구두가 날 바꿔줘.
지금 12시는. 네메시스 재밌어요. 신마. 네메시스는 확실히 전 재밌는 덱이라고 생각해요.
잠시나마 행복한 꿈을 꿨어요.
더 재밌어지지 않겠어요? 앞으로 이제 꼭두각시도 좀 레전 받고 하면은. 태창소 내겠죠? 그럼 다른 거 뭐 낼 필요가 없다고 생각하는데 지금이 딱 좋죠. 태창소 <clears throat> 강화 4로 사용하기에. 그쵸?
태양의 빛을 믿으세요.
진화는 선택인데 어떻게 하시죠? 아, 진화 안 했네요. 포격이 아직 잡히진 않았어요. 포격 로얄 같은데. 저는 진포 안 쓸 것 같은데 쓰나요? 쓰네요.
승부를 내도록 하죠.
살짝은 아까운 것 같아요. 어차피
태양이 저물다니.
이 덱이 어그로 덱은 아니기 때문에 그래도 필드를 강하게 갖고 가니까 좋죠.
훌륭합니다.
포격 들어왔네요. 역시 포격 로얄.
유리구두가 날 바꿔줘.
신데렐라, 진화, 행복 돼지까지 쓰나요?
승부를 내겠습니다. 오늘 밤을 결코 잊지 못할 거예요.
행복이 꿀.
조금 아쉬울 수는 있는데 뭐 신데렐라 한 장 더 있으니까 좀 아쉽긴 하겠네요.
잠시나마 행복한 꿈을 꿨어요.
그래도 신데렐라가 정말 포격 로얄한테는 좋은 카드여서 조금 아쉽네요. 번호 없습니다. 지금 왼쪽 상단에 있는 거는 제 아이디입니다. 친추 주셔야 돼요. 그래야 제가 카드를 다 볼 수 있거든요. 그 다음에 방을 만드시면 제가 들어가서 관전을 하는 겁니다.
고대사자 성령. 멜리사 쓰나요? 추종자가 많이 없어서 서로서로 조금 애매하긴 한데, 아, 그냥 포격 내놓네요.
행복을 줄게, 꿀.
이러면 이걸 굳이 교환할 필요가 있는 건가?
덧없는 꿈에 흩날리면요.
백설공주, 사자성령? 사자성령은 아서 때문에 아껴놓나요? 생각보다 되게 좀 많이 들어갔어요. 이거 7비용에 루미나스 랜서? 이 정도? 아니면은 바르바로사? 루미나스는 2D씩 들어가는 거죠? 2D씩 두 번.
하늘을 가르라! 듀란달!
듀란달?
준비! 잠든다 하더라도 덧없는 꿈에 흩날리면요.
진화하고 하면 이거 잡겠네요.
각오는 되셨습니까? 섬광이 널 태울 것이다!
이러면 신잔다가 딱 예쁘게 대기하고 있죠? 근데 로열 비숍도 후반에 낼 게 없네요. 아직까지는. 아, 맞다.
이것이 희망의 빛이다!
지금 덱 코드 아까 얘기하셨는데 제 블로그에 이번에 tier표 정리를 한번 했거든요.
내가 죽어도 이 검은 이럴 수가!
거기서 tier 3tier 정도까지 정리돼 있고, 그 deck 이름 누르면은 그 섀도우버스 포탈로 연결돼가지고 deck 코드 받을 수 있거든요. 최근에 deck 필요하신 거 있으면은 제 블로그 한번 들어가 보세요.
너
근데
준비!
따위에게 잡힐 듯 싶으냐?
발사!
모바일로 들어가면은 글이 깨지더라고요.
준비! 당신은 잊지 않아요.
웬만하면은 PC 모드로 들어가셔가지고 확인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우리 모두가 날 바꿔줘. 준비! 도망치지 않겠다.
와, 그래도 정리 되게 잘한다 역시. 일단 필드는 로얄이 먹었는데 피는 없어요. 이제 어떻게 3D를 넣느냐인데, 웬만하면은 천상의 기사는 있는 덱일 거거든요.
이것이 희망의 빛이다.
바람이 멎었다.
이제 끝내도록 하죠.
이거는 일단 3D를 박나요?
그리고 잡는다. 일단 신데렐라는 이제 다 죽었어요.
잠시나마 행복한 꿈을 꿨어요.
이러면은 지금 교회가 없지만 상세의 기사 나오면은 딱 3딜이어서 죽일 수 있거든요.
왕이시여, 당신의 바람대로
준비, 발사!
이 3 체력 3이 어떻게 될지 그 전에 이길 수 있을지.
끝내겠습니다. 앞만 바라보며 분량을
힐, 2힐. 이제 이거 안 잡으면 좀 짜증나죠.
도망치지 않겠다.
근데 이제 잡을 수 있는 카드는 없어요. 섬멸. 섬멸로 잡아야죠. 이거 뭐 방도가 없죠. 섬멸로 잡고, 알베르를 의식한다면 노이슈크루를 낼까요? 사자성명. 이 덱에도 알베르도 들어가 있을 것 같은데, 지금 벌써부터 방 주시면, 방번호 주셔도 저 지금 모릅니다, 지금은.
칠흑이여, 춤추어라.
네, 중복 참여는 되도록이면 좀 하지 말아주세요.
준비,
지금 사람도 많이 들어와가지고 한 번씩만 하는 것도 다 못하거든요. 이거는 뭐 이걸 칠 이유가 없죠.
왕이시여, 당신의 바람대로.
준비, 발사!
까다롭네요. 이걸 멜리사가 롤랑이 듀란다라고 같이 쓰이면 정말 까다로운 카드거든요. 지금 낮은 편인데도 좀 까다롭죠. 이 진화 포인트 써가지고 체력이 막 10 이상 막 그렇게 올라가는 경우도 있는데 되게 무섭죠. 일단 이건 때려야겠네요. 하나.
꽤 하는군. 이 붉은 수염을 걸고
바르바로사.
준비,
이거 진짜 상대하면은 <laughs> 엄청 짜증나는 카드죠.
붉은 수염을 걸고
아, 미쳤다.
준비, 발사!
이거 지금만 봐서는 결국 지는 분위기인데 10만.
하찮군.
노이슈.
훌륭합니다.
이게 지금 힐을 할 수가 있나요?
폭풍이 그대를 덮친다 하더라도
힐 거의 필요는 없긴 한데. 아,
하늘을 가르라, 듀란달!
또랑.
준비,
그대에게 행복이 함께하기를.
아, 힘드네요.
너무 후반 패가 안 잡혔어요.
이것이 희망의 빛이다.
아이테르나 아이기스만 좀 나왔어도 좀 각을 봤을 텐데,
훌륭합니다.
아, 아쉽네요.
저의 패배예요.
수고하셨습니다. 포격로얄 무서워요.